아리 또 해야지.
똑똑한 여우는 절대 잡히지 않거든.
라바 미사일 좋아 보이지만 더 맛있는 게 있지 않을까? 노련한 저격수, 전술적 수비, 바늘의 실격이. 이거 아리로 여러분 소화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해볼까? 멀리 떨어지면서 때리면 어쨌든 발동은 되는 거잖아, 그지? 한번 해봐야겠다. 700 사거리가 짧은 건 아니거든? 근데 W도 적들한테 이렇게 멀리 빠지면서 kiting 하듯이 하면은 W도 될 거고, 던지고 뒤로 빠지면은 가능도 할 것 같아.
거기 가만히 있나 떠오는 자의 우리의 길을 밝혀.
그런 poking을 한번 해보자. 이거 한 번도 제대로 써본 적 없는데. 최첨단 발명가? 됐다, 발동.
조심하라고. 나를 낮출수록 강해지는 법.
열매 드세요, 열매.
조심. 여기도 놀라.
되네. Q 사거리가 생각보다 저거 해가지고
왼손이 갑니다.
매혹.
첫 번째
야, 아리가 이게 되네? 열매 짤들해.
함께 배워볼 정신력으로
이야, 그래도 살리는 의지 잘 봤다. 오히려 덕분에 우리가 킬을 하나 더 먹겠군. 이염이. <laughs> Q쿨 초기화 되는 것 때문에 이번에는 Q 선마해야겠다. 아까는 W 선마했거든요. 쿨, 초기화, 선마. 이러면 쿨감도 딱히 필요 없고. 암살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근데 이거 스킨이 약간 진짜 단점 같은 게 많아 보여. Q가 너무 잘 보여. Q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단점 같아. 피하기가 쉬워. 이런 스킬은 특히. 이런 스킨은 피하기가 너무 쉬운 게 단점일 텐데. 자, 여기도 쓱 가가지고 겁 한번 주고
방패만 없대요.
매혹 한번 또 써주고 또 써주고
어디 피해보시죠. 안 될만 좋아. 멈칫한다.
매혹 때리다가
우와.
내 시험을 기다린다.
전리가
난 항상 앞으로 전진해. 뒷걸음질 따위 치지 않아.
오케이, 풀 바로 돌고. <laughs> 야, 이거 괜찮다. 잘 쓰면 나중에 궁 있으면 더 쓰기 좋을 것 같은데?
실수를 인정해. 결과에 같이 싸우는 거야.
정말 먼 미래에 있을지 모르는 약간 그런 리메이크 중 하나인데, 매혹이라는 게 원래 저렇게 라칸처럼 매혹이 누구 한 명만의 물론 대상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주변의 사람들을 꼬시는 게 매혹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그지? 정말 광역기 <laughs> 저걸로 되면 어떨까?
날 믿어주는 사람이 있는 한 싸움을 멈추지 않겠어.
어? 못 참는다! 호박군!
내 시험을 벗어날 순 없을.
가버렸다. 이거 잭스부터 포커싱 해야 돼요?
위기에 굴하지 않고 실패하시겠어.
렐은 단단해서 뭐 죽을 생각 안 할 것 같음?
그 정도는 얼마든지 환영이야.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
터지겠다.
여긴 볼래? 자, 올라탔다! 전설의 인간.
열매 중앙?
헤매 많이 상심해. 흘려버려.
커트!
맞선다.
이거 천천히 잡아야 돼. 나 저거라서?
방패만 없어요.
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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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떠오른다는 건 유산을 남긴다는 거기 가만히.
얘 나만 때리기죠. 나만 때리게 나만 때리게. 오케이, 일부러 살리자.
여자애한테 당하셨네.
우와. 야, 1700원 벌었어. 진짜 물 조절 기가 막히겠다. 너무 달다 너무 달다. 안녕하세요. 물 조절 진짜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빨았다.
이걸로 경험치는 아니야. 내 선물은 한계가 없다.
5,000원 있어요. 5,000원. 밤수 불사대망 왕관. 야, 이거 페이커 왕관. <laughs> 밤수 정말 가고 싶은데 이거는 스킨 때문에 불사대망의 왕관을 갈 수밖에 없다. 컨셉에 확실한 플레이를 해야지. 가보자 가보자고.
한계에 부딪혔을 때 스스로에 대해 가장 많은 걸 배우지.
그래요? 곧.
조심하시라.
내 시험이 기다린다고. 굳은 다짐으로.
또 하면서 하나하나 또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볼래? 조심하라고.
내용 맞았는데?
실력을 증명해보시지.
뽀삐 너무 그냥 맞는데?
맛 좀 봐라.
와, 젠장.
전설의 능력치는
야, 이거는 근데 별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샤코가 진짜 잘한다. 샤코가 진짜 안정적으로 잘하고, 야, 소환술사라 가지고 저 박스가 정리가 안 되니까 너무 빡세네. 해제부석 사악한 정신. 추가 공격력을 주문력으로 전환합니다. 후반을 보자. 일단 불사대망 가자마자 바로 찍혔고, 아레나 신이 쉬운 게 아니야. <laughs> 점점 할 줄 아는 캐릭터가 많지 않으면은 어려워.
내 가장 위대한 도전자는 언제나 내 자신이었어.
야, 뭐야 이거.
내 시험이 기다린다. 혼돈 속에 움직인다. 내 겸손한
랭가궁?
여기 좀 볼래?
열매?
전설의 능력치는
얘 뭐해? 난리 났다. <laughs> 그렇지! 땡! <laughs> 랭가 머리에서 땡 소리 나는 거. 와, 벌써 이만큼 모았어. 5,000원 또 있어. 프리즘 또 간다. 살점 활력 증진. 오케이, 활력 증진. 깡. <laughs> 아, 저거 손꼬임이 근데 이해가 돼. 나도 저거 르블랑 방 좀 잘하긴 했어. 잘하긴 했는데 하다 보면 저게 어쩔 수 없어. 자객의 발톱 취약 루시안.
모든 도전은 뛰어넘을 기회가 담겨있지. 내 시험이 기다린다.
진정한 힘은 내면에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진저도
야, 뽀삐 잘 쓴다. 오, 여기 상남자들의 top라인 싸움.
떠오른 거라고 해도 겸손.
상남자들의 top라인 싸움 패배로 끝났구요. 예. 상성이 세트가 좀 더 좋긴 하지. 얘네도 부식에 소멸에, 아, 이거 소멸에. 얘네가 쌍 암살자인데 여기가 조금 힘들겠다. 셀 것 같은데. 일단 모루 하나 빨고 생각하겠음.
명성,
어차피 2,000원은 모이면은 저거 살 수 있으니까.
영향력이 중요하지.
그럼 이거 사자. 마음이 바뀌었다. 영겁지. 으아하하하하하. 허공에 스킬 한 번씩.
전설의 입맞춤.
W를 쓰지 말아야지 그래도.
녀석들을 추적해. 조심하라고.
죽어! 야, W 쓸 때 조금 시급했습니다. 잡아서 다행이지. 이번 테마 샀으면 죽었겠다. 영겁 차이로 딱 잡았네. 이건 근데 근접 캐릭터들은 못 이겨요 이미. 이렇게 되면. 탈론이 지금 샤코한테 샤코 박스 까는 것만 계속 기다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미 이기기가 어려워. 샤코 분신 안 쓰고 뭐하냐? <laughs> 본진 잡나? 어? 이러면 모르나? 이제 아는군.
돈은 사실은 전설은 절대로 죽지 않는.
탈론 샤코 한 팀이에요. 탈론이 다른 데 하나 더 있을 뿐이지. 검무, 저주의 화염, 돌리고, 찜소, 대지의 각성, 유레카, 아리, 대지의 각성 아리. 근데 내 플레이 스타일이 지금 붙으면 안 되는 스타일이긴 한데 한 번만 더 돌려보자. 깜바모루. 어? 마법가속! 이거 맛있겠다. 마법가속 맛있겠다. 마법가속. 형님 스킬 쓰면서 쿨 돌려야지. 이미 139네? 여기다가 이제 속행 이런 거 나오면은 진짜 개빠른 알이 되는데.
정조준 일격 신동의 신비한 주먹이야.
틀리는 법이 없습니다. 내 시간을 기다려.
두루룩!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안 죽었네. 헝, 세트가 둘. 거인 세트! 세트가 세트 배신 그런 건 없고. 카직스. 오, 암살사 조합 터졌고.
그래요. 어쩌면 적들을 약간 과소평가했을지도.
바로 파라베리. 신기루검, 질책, 드락사르의 황혼검. 궁극기 쿨이 신기루검으로 줄긴 하겠죠. 질책, 드락사르 황혼검. 이거 선택지가 없는데? 적응력 능력치 올려주는 거야. 여기 이런 거 두 개는 왜 나오는 거야 진짜. 이게 기다려봐. 번, 세 번. 평타를 쳐야지 저걸 내는 건데. 아유, 개별로다. <laughs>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이거 너무 손해다. 너무 너무 별로다. 이거 가져다 팔 수 있으면 팔아야 될 것 같아. 심지어 아리 궁극기가 지속되는 동안 저게 바뀌지도 않아.
내디디는 발걸음만 성장하는 법. 내 시간을 기다린다.
뭘 그렇게 화가 나요?
신의 은총으로 이 순간만
어르륵?
여기서
요호. 급하지 급하지 세트야. 급하지 급하지 급하지. 통 210, 140에 주문력 23, 최하값. 강인함. 신발이 없으니까 강인함을 챙기는 것도.
운동의 선물이야. 허투루 쓰지 않겠어.
렌가 르블랑. 팜 살아있니? 가셨구나. 6등의 선방, 순방은 아니구나. 6등으로 가버렸구나. 또 한번 해보자. 팍.
전설의 입맞춤이지. 난 항상 앞으로 생각해. 뒷걸음질 따위 치지 않아. 깜짝 말해.
타! 과감하게 써버려.
맞춰봐라.
씨, 헷갈려. <laughs> 어우, 헷갈려. 이번에 얼마 벌었니? 6,600원. 야, 공속이 빠른 것 봐. 신기루검에다가 도박꾼이라서 공속이 진짜 빠르다. 샤코 어카죠. 글쎄. 아, 샤코 박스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붙어야 돼. 얘네가 많이 마지막에 남을 것 같았어. 얘네들 하는 거 보니까 잘해가지고. 흑강철, 신성의 검, 광희의 미덕. 이렇게 된 거 평타 칠까? 이렇게 된 거 흑강철까지 가서 평타 치자. 어떻게 생각해? <laughs> 아니면 한번 돌려볼 수 있긴 한데 이러면 공속이 이미 3개거든? 이것까지 공속이 4개야. <laughs> 에반가? 아, 이렇게 가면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야! 템 왜 개같이 가냐! 이럴 건가? 폭발이고, 아, 이건 맛있네. 아, 오케이. 방금 또 그런 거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돌릴 생각이었어요. 빨리 좀 앞으로 갈게. 시간이 없어.
여기도
우와, 아, 이러면 못 먹네. 이러면 죽은 것 같다.
조심하십시오.
좋아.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왕국이라는
열매 먹자, 열매, 열매, 열매. 중앙에 와봐. 잡아야지, 이러면. 그렇지. 오케이. 스킬 가속 순식간에 500까지 가버리네요. 55, 빵가잼. 오! 지금 너무 좋은 거 빵가잼인 것 같은데? 좋아. 와, 한 라운드 1160? 맛있는데? 이제 슬슬 도박꾼 7239골드 벌었으면은 팔아도 되긴 하는데, 네, 저희 한번 게임이 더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 이기는 것도 물론 재밌지만, 예, 이기는 것 이상으로 그 재미가 중요하다.
전설로 태어나는 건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실수했어.
시험을 기다린다.
실수 아닌 것 같다, 이러면.
여기 볼래?
야! <laughs> 살리는 걸로 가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W 늦게 썼고.
날 믿어주는 사람이
이런 씨! 어디 있어!
전설의 눈맞춤이지.
아! <laughs> 럭스 새끼! <laughs> 일단 55. 이제 이겨야 된다. 도박꾼 칼날 팔고 마지막 프리즘. 용의 심장, 부서진 여왕의 한간. 거기다가 1, 2, 3, 4. 여기 공격속도, 스킬 가속, 강인함, 체력 파편. 가보자. 그래도 이번 판으로 이기면 딱 좋을 것 같아. 사실 신기루검 팔면 좋을 것 같은데 궁으로 해서 쓰다 보니까 신기루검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궁이 빨리 도네. 아, 근데 내가 원했던 속행은 안 나왔네. 아쉽게. 빵 까진 게 좋긴 한데. 총검 같은 것도 좋았겠다. 총검으로 박스 정리하면서 약간 돈 벌기.
내게 가장 위대한 그림자 전체
빨리빨리 앞으로 가야 돼. 우리가 시간이 없어.
내 시간 기다리네. 여기가 좋아요?
자 같은데. 아, 터졌다. 안 돼! 여유는 사치였나? <laughs> 졌다! 아, 1등 코앞이었는데. 상상 이상으로 샤코가 빡셌어. 박스 정리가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